햄튜브.
야, 너 오늘 하나도 못 받았지? 자.
오, 고마워.
탐폰이잖아. 십일 일 탐폰데이 아니야?
아, 커튼 쳐야겠다.
아주머니들이 하는 말. 아이고 어떻게 해구머니나. 해석. 제가 당신의 발을 밟은 것에 대해서 아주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저씨들이 하는 말. 에잉. 해석. 아가씨 치마가 아주 짧아서 추워 보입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할아버지들이 하는 말. 해석. 학생 내가 관절이 안 좋아서 다리가 아픈데 혹시 양보 좀 해줄 수 있나? 청소년들이 하는 말. 아, 존나 짜증나. 해석. 아, 존나 짜증나. 대학 조교들이 하는 말. 어, 교수님 여기 프린트요. 해석. 내가 지난번에 네 방에 들어가 봤는데 네 방에도 프린트 있더라. 회사원들이 하는 말. 아, 대리님 잘 지내셨어요? 해석. 어, 너 능력도 없는데 왜 아직 퇴사 안 하고 회사 다니고 있니? 연장자가 하는 말. 야, 넌 어떻게 한마디도 안 지냐? 해석. 넌 나보다 나이도 어리고 멍청하잖아. 내 말 끊지 마. 부모님들이 하는 말. 승현아, 나는 널 믿는다. 해석. 날 배신하지 마라. 남자친구들이 하는 말. 승현아, 우리 이제 만난 지 일주일 넘었다. 근데 난 아직도 네가 좋아. 해석. 함 하자. 구름아.
나 이상하게 추우면 콧물이 난다?
어, 난 더우면 땀이 나는데.
아, 난 슬프면 눈물이 나는데.
난 화가 나면 사람을 죽여.
<laughs> 거기 경찰서죠? 규나, 규나, 우리 셀카 찍자, 셀카 찍자. 아, 너 못생겼다, 저. 맥주만 마시면 오줌이 마려.
나는 소맥만 마시면 완전 가는데.
아, 나 소맥 마시면 완전 기절.
나는 와인을 마시면 사람을 죽여.
또야? 거기 경...